안녕하세요. 귀여움 수집가 요잉크입니다. 오늘은 최강의 피카츄 레이드를 해볼 건데요. 사실 더 중요한 건 알로라 타입의 라이츄 발생이죠. 일단은 최강의 피카츄 솔플로 잡아주겠습니다. 먼저 위치를 찾아주고 오거폰 솔플로 입장! 에? 경로개 가면에서 잡을 수 있는 오거폰 풀타입을 사용했어요. 기술은 닥쳐서 떨구기, 갈춤, 우드혼, 덩쿨방망이 세팅해줬어요. 우드혼의 힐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수월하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악센에 은밀망토 끼우고 출발! 첫 기술은 무조건 닥쳐서 떨구기, 그 다음 우드혼이나 덩쿨방망이 두 번 사용해서 바로 테라스탈 해주세요. 피카츄가 몇 번이고 테라스탈 에너지를 빼앗기 때문에 에너지가 채워지면 바로 테라스탈 하면서 갈춤을 사용합니다. 갈춤은 총 세 번 사용하는데 도중에 에이치피가 너무 없으면 우드혼을 사용해서 꼭 힐해주세요. 갈춤 세 번이 모두 채워지면 우드혼과 덩쿨방망이를 적절하게 사용해서 공격해주면 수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. 이번 최강의 피카츄는 복각이라서 이전에 잡은 이력이 있다면 다시 잡을 순 없어요. 하지만 비전 스파이스를 주니 열심히 잡아보려고 해요. 알로라 타입의 라이츄도 대량 발생하는 거 잊지 마시고 블루베리 아카데미에서 꼭 잡아보세요. 오늘 소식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그럼 또 좋은 소식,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